샬롬, 안녕하세요. 남민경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삼 장입니다. 기근으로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러 두 번째 베냐민을 데리고 간 이야기입니다. 요셉과 베냐민. 베냐민을 꼭 데려가야 합니다. 그 먼 곳에 막내가 가야 한다니 아버지 야곱을 계속 설득하여 베냐민과 이집트로 향하네. 요셉이 형제들을 보니 보고 싶은 막내 베냐민도 있네. 짐승을 잡아 풍성한 식탁 준비해라. 내 집에서 저들과 먹을 것이다. 요셉은 감정이 복받쳐도 참고 형제들은 식탁 앞에서 두렵네. 아버지 안부 묻고 동생 챙기며 요셉은 형제들과 먹고 마시네. 요셉은 동생 베냐민을 볼 때마다 몰래 안방에서 울다 오네. 순서대로 앉은 형제들에게 음식 주고 막내 베냐민에게는 다섯 배나 주네. 새찬송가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이 곡에 맞춘 성경의 노래입니다. 가나안 땅에도 기근 나날이 더해가니 애굽서 힘겹게 구한 양식이 바닥나네. 양식이 떨어져 가니 다시 다녀오너라. 베냐민 데리고 가야 양식을 준답니다. 베냐민 얘기는 왜 괴로움을 당하느냐. 애굽의 총리가 물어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러면 할 수가 없다. 베냐민 함께 가라. 갑절의 곡식값 갖고 예물도 가져가라. 베냐민 발견한 요셉 너무나 반가워서 형제들 모두 다 집에 초대해 오라 하네. 총리의 관저로 가는 발걸음 떨리누나 관, 관저에 도착해 보니 잔치상 차려놨네. 좌석의 배치를 보니 형제들 순서로다. 요셉이 좌정을 하자 형제들 경배하네.
요셉은 자기의 음식 베냐민 옥에 주고 감정을 어쩌지 못해 딴방에 가서 우네. 아멘. 요셉의 마음을 알 것 같지 않습니까? 형들을 바라보는 마음, 베냐민을 바라보는 마음, 형제들과 아버지를 도울 수 있는 요셉의 영향력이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외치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나로 인해 행복한 사람이 나날이 늘어납니다. 나로 인해 행복한 사람이 나날이 늘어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행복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